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자, 오늘 본문은요, 삶의 방향과 질서를 잡는데 중요한 가르침을 주는 본문이에요. 기대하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민수기 이 장은 어떤 내용이죠? 네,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려고 인구조사를 하는 장면이에요. 일 장에서 인구조사를 끝내고 이제 이 장에서는 부대를 편성하고 행군 순서를 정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하게 각 지파별로 위치를 정해주셨는데 그 말씀대로 할 때 지금 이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이 질서 정연하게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동쪽에는 유다 진영이 배치되었는데 그 아래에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가 소속되었어요. 또 남쪽에는 르우벤 진영이었죠. 그 아래에는 시므온과 갓 지파가 편성되었고요. 그리고 그 중심부에는 성막이 있잖아요. 거기에는 레위 지파가 배치되었죠. 그들은 군인이 아니라 성막을 케어하고 영적인 싸움을 담당하는 지파이죠. 자, 오늘은 서쪽과 북쪽도 한번 살펴볼게요. 십팔 절. 서쪽에 진을 칠 부대는 에브라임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사만 오백 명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한쪽 옆에는 므낫세 지파가 진을 친다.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은 브다솔의 아들 가말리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베냐민 지파가 진을 친다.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다. 에브라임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십만 팔천백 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에브라임 진영이 세 번째로 출발한다. 자, 서쪽에는요, 에브라임 지파가 배치되었고요. 그 아래에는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가 소속되었어요. 이 셋의 공통점 혹시 아시나요? 네, 맞아요. 야곱이 너무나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들의 후손들이에요. 특별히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들이죠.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두 지파를 축복해줬잖아요. 손자를 아들의 위치에 올렸잖아요. 또 동생 에브라임을 먼저 축복했어요. 그 축복대로 에브라임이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나중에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지잖아요. 이때 에브라임이 북방 이스라엘의 대표 지파가 되었어요. 에브라임이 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했죠. 이렇게 에브라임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상속받은 자를 상징해요. 사실 동생 에브라임을 먼저 축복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또 하나님의 뜻에 충만한 그 영적으로 민감한 요셉이 별로 탐탁치 않게 생각을 했거든요. 순리가 아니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을 넘어서 이렇게 임했어요.
이건 우리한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죠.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을 통해서도 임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자, 이십오 절. 북쪽에 진을 칠 부대는 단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다. 단 자손의 한쪽 옆에는 아셀 지파가 진을 친다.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사만 천오백 명이다. 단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납달리 지파가 진을 친다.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다. 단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십오만 칠천육백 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단 진영이 그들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마지막으로 출발한다. 자, 북쪽에는 단 진영이 차지하는데 그 아래에는 아셀과 납달리 지파가 소속되었어요. 단 지파는 그들의 숫자와 용맹으로 유명했고요. 그래서 이제 행군을 할 때 맨 마지막에 위치에서 뒤쪽에서 오는 그 적들의 공격을 막았어요. 단 지파는 이스라엘 역사에 이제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잖아요. 그러나 그들의 역할은 분명하고 강력했어요. 근데 단 지파는 뭐 이제 위치도 막 이동을 하잖아요. 원래 그 주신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인데 그 견디지 못하고 이동하잖아요. 그 결과 요한계시록에서 열두 지파 목록에서 제외됐죠. 이거는 죄와 불순종의 결과였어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 지금의 행동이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멋진 우리가 되기로 해요. 자, 삼십이 절. 다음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집안별로 병적부에 오른 사람들의 숫자이다. 모든 진영 각 부대에 소속된 군인의 수는 모두 더하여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병적부에 올리지 않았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각기 가문별 가족별로 자기들의 깃발 아래서 진도치고 행군도 하였다. 다 진영 배치의 요약이죠. 모든 지파가 하나님이 배치해 준 그 자리에 진을 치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순서와 위치에 따라서 행진하게 될 것이래요. 이때 이스라엘 군사의 수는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래요. 이 숫자는 이십 세 이상 남자, 그러니까 군인의 숫자잖아요. 또 여기에는 레위 지파도 포함되지 않았고 여자와 어린이도 포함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합쳤을 때 학자들이 약 이백만 명 정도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잖아요. 엄청난 규모죠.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이제 드디어 한 국민으로서 충만한 수가 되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한 이거는 창세기 십오 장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시잖아요. 너희 후손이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을 것이다. 근데 그 말씀의 성취인 거죠. 근데 우리 이런 질문 하잖아요. 어, 근데 왜 그 하나님의 백성이 왜 이집트의 종살이를 사백 년이나 했어요? 이렇게 <laughs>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근데요, 또 그거를 이렇게 다른 관점에서 보면요, 그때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사명은요, 국민 만들기였어요. 그 수가 충만해져야 나라가 만들어지니까요. 그러니까 그 시대 가장 강대국인 애굽의 보호 아래서 그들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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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만들기의 사명을 완벽하게 감당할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식은요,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요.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병력의 수에서 레위 지파가 제외됐잖아요. 근데 그들은 놀고 있었던 게 아니라 영적인 전쟁을 치룰 그 준비하고 담당한 역할이 레위 지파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각자의 부르심에 따라서 각기 다른 사명이 있는 거예요. 남을 부러울 필요가 없어요. 각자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역할을 아무리 작고 아무리 크고 하더라도 잘 감당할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거예요. 부르신 자리에서 각자 사명을 감당하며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다, 다 완성하였다고 얘기하죠. 어, 뭐 이거는 듣고 이건 안 듣고가 아니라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다 순종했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절대 순종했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사실 말이 쉽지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이 이동을 하려면 얼마나 복잡하고 이해관계가 있고 분란이 생길 수 있겠어요. 서열 싸움도 할 수 있고 시기 질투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적하고 싸우기 이전에 그 안에 내분으로 분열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각자의 위치를 지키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들의 삶에는 질서가 있었고 그들의 연합이 이렇게 아름답게 빛나는 거예요. 이것은 신약에서 교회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질서와 조화를 이룰 것을 예표하기도 하죠. 더불어서 우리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서 각자의 위치에서 주신 역할, 사명을 감당하며 공동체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가야 함을 배울 수 있어요. 주신 명령대로 살 때에만 우리 삶에 질서와 평안이 임하죠. 아, 저는 정말 우리 오이 패밀리들의 모습을 보면 지금 이 모습이 너무나 분명하게 오버랩되면서 보여요. 제가 맨날 소개해드리지만 어쩜 자기 위치에서 서로를 배려하면서 아름답게 연합할 수 있는지 보면서도 신기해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매일 그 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니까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사람이 다 성숙하지 못하잖아요. 뭐 우리가 하는 일이 뭐가 완벽하겠어요. 그런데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평안이 있고 질서가 있고 말씀하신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는 것 같아요. 각자의 위치에서 정말 이 땅의 고아들을 돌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후원하시고 섬겨주시는 모든 오이 패밀리들 사랑합니다. <laughs> 이 마무리 할 건데요. 제가 목소리가 조금 그렇죠. 이상하게 목소리가 완벽하게 낫지 않고 또 지난 목요일 오이 패밀리 기도회 때 너무 <laughs> 열심히 뜨겁게 기도했더니 또 목소리가 조금 나빠졌어요. 혹시 오이 패밀리 기도에 참석하지 못했다면요, 꼭 온라인으로 지금이라도 한번 참석해서 같이 기도해 주세요. 정말 너무 뜨겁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놀랍게 경험되는 진짜 살아있는 기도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 우리 조카들도 참여했거든요. 그 뒤에 일어나는 그들 마음의 회복의 스토리가 진짜 감격스러워요. 개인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다 공유해드리지는 못하지만 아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구나를 눈으로 보여주셔서 너무 감격스러워요. 꼭 들어가셔서 한번 같이 기도해 주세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도 임할 수 있다. 지금 배치해서 증명해 주죠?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은 뭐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그 축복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두 번째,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다. 이 배치도에서 이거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보이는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순간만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랑 다르고 정말 대를 이어서 만들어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순종이 어떻게 열매 맺을지 몰라요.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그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해 가세요. 그러니까 힘낸 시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말씀에 순종할 때 삶의 질서가 생긴다. 너무 공감하지 않나요? 눈으로 딱 보여주잖아요. 여러분, 왜 내 삶에 질서가 없지? 어느 방향으로 가야지? 그러니까 내, 내 위치가 뭐지? 그러니까 삶의 질서, 위치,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이 생길 때 이 배치도, 그림을 딱 떠올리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큰 그림을 믿으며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순종하며 고싱해요.